안녕하세요. 류샘의 클레이교실 지사동 만들기의 류샘입니다. 네, 오늘은 아주 귀여운 새를 하나 만들 거예요. 새인데 좀 도도새라고 혹시 아시나요? 도도새? 도도새는 약간 지금은 멸종돼서 없는 새라고 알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아주 귀엽게 생겼죠. 얘는 되게 슬픈 비화가 있어요. 얘가 지금 날개가 퇴화돼서 나중에 못 날아서 멸종됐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약간 똥똥하게 살이 찌고 좀 날개를 좀 조그맣게 만들고 이렇게 좀 귀엽게 만드는 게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쁜 도도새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근데 새가 지금 다리가 좀 얇잖아요. 그래서 세우다 보면은 쓸 수가 없어요. 속에 뼈대나 이런 건 넣지 않는 이상은 잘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약간 돌멩이 위에 앉아있죠. 이런 식으로 밑에 받침을 둬서 앉아있는 모습으로 만들게요. 우선 여기 몸부터 해서 만들게요. 몸이 흰색이기 때문에 흰색 이렇게 보면은 얼굴하고 몸하고 약간 눈사람처럼 동그랗게 한 몸이 됐어 있죠. 한 몸으로 만들게요. 반죽을 한 다음에 기포를 빼고 얘가 뽀동뽀동하게 살이 찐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동그랗게 한 다음에 얘가 지금 얼굴하고 나눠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위아래로 살짝 이렇게 길게, 너무 얇게 길게 하면 안 되고 똑똑한 상태로 길게 이렇게 한 다음에 아랫부분이 좀 많이 남게 해서 3분의 1 지점을 손으로 눌러서 약간 뭐죠? 눈사람처럼 가운데가 쏙 살짝 땅콩 모양 이런 느낌으로 가운데를 살짝 나눠주는 거예요. 나눌 때 여기 아랫배가 좀 볼록 튀어나온 게 이쁘니까 위에서 살짝 누르면서 손 날로 이렇게 비비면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땅콩 모양처럼 살짝 들어가 있죠. 이렇게. 그리고 이게 무조건 누르다 보면은 여기가 아랫부분이 아니라 좀 이렇게 밑으로 많이 쳐져서 이렇게 좀 밑에가 네모난 느낌처럼 싹 가게 될 수 있으니까 밑에 부분을 살짝 올려서 여기 윗배, 여기가 이 배 부분이 뽁 튀어나올 수 있도록 요 밑에 부분은 살짝 마무리할 때 손바닥으로 좀 이렇게 눌러서 동그란 느낌을 좀 내주세요. 이렇게. 여기 보면은 앞에 부리가 여기 눈 있는 데까지 이렇게 넘어가 있죠. 부리를 크게, 그리고 불이 붙으니까 이렇게 앞에 부분을 살짝 눌러서 이 불이 붙을 수 있게 자국을 좀 만들어 놓고 옆쪽으로 살짝 빼주고, 부리할 수 있게 노란색도 그냥 원색 노란색도 있는데 원색 노란색보다 살짝 주황색을 좀 섞어서 좀 부리가 너무 또 노란색보다는 약간 이렇게 주황빛이 살짝 도는 노란색으로 해주는 게 그 형태가 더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양을 정한 다음에 이 형태 만들 때가 약간 살짝 신경을 써야 돼요. 부리 같은 거. 왜냐면 너무 동그랗게 만들면은 그냥 부리 안 갖고 그냥 이렇게 다른 그냥 동그란 모양처럼 보일 수 있으니까 부리의 요 뾰족한 요 각들을 좀 살려주는 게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 보면은 부리가 뾰족하기 때문에 끝에 부분을 물방울처럼 아예 뾰족하게 우선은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요 부리 요 시작하는 부분이 살짝 얇게 손으로 이렇게 여기 보면은 살짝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와 있죠. 요게 부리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위 같은 걸로 얼굴 붙여야 되니까 뒷부분은 평평해지게 잘라주고 이렇게 이런 느낌이시죠? 여기 보면은 윗부분 눈 있는 데가 살짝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걸 보면은 살짝 손으로 윗부분이 올려주고 이렇게 밖에서 형태를 얼추 살짝 위에서 살짝씩 대보면서 형태를 잡아주셔야 돼요. 근데 도도새의 가장 포인트는 이 부리 앞에 보면은 이 까만색 포인트예요. 요거는 나중에 물감으로 이렇게 칠해도 되지만 클레이로 만들 거면은 미리 색깔을 만들어서 형태를 잡아야 되거든요. 요렇게 부리 형태가 얼추 살짝 나왔을 때 끝부분을 잘라서 검은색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동그랗고 얘도 살짝 굴려서 물방울, 얘도 한쪽을 평평하게 누른 물방울처럼 만들어서 이 끝부분을 붙여주는 거죠. 붙인 다음에 살짝 눌러서 전체적으로 같이 아까 물방울 했던 것처럼 다시 붙여주면은 얘 자체에서 이렇게 까만색이 바로 보이겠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형태가 얼추 살짝 정리를 한 다음에 포인트가 부리 보면은 얘는 지금 요 윗부리예요. 위에 거. 아래 턱은 따로 만들 거고 요 위에만 있을 거니까 위에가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튀어나오면은 아래 부리 붙일 때 안 되니까 이렇게 손을 잡고 이렇게 꼬집듯이 깍깍 눌러서 평평해지게, 여기 보면은 날이 서죠? 이렇게 눌러서 아랫부분이 보면은 이렇게 평평해지게 바닥에 내려놓고 이렇게 눌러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눌러서 이렇게 밑에 보면 밑에가 팍 깔린 것처럼 평평해졌죠. 여기에 각이 쓸 수 있게 손으로 약간 이렇게 눌러서 꼬집듯이 살짝씩 잡아주면은 좀 더 부리 느낌이 더 강하게 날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얘가 부리가 앞으로 살짝 이렇게 뾰족하게 나와 있죠. 이렇게 앞쪽으로 살짝 이렇게 기울듯이 이렇게 갈고리 모양. 요런 포인트가 아주 부리 느낌이 나고 캐릭터를 더 퀄리티 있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런 식으로 윗부리 느낌을 형태를 밖에서 충분히 제대로 만든 다음에 이렇게 붙여주지. 몸에 비해서 좀 입이 큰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럴 때는 얘를 만약에 내가 만들었는데 입이 크다 그럴 때는 여기 중간을 살짝 더 늘리고 뒷부분을 잘라서 줄이는 거예요. 형태는 어차피 이게 정리를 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줄었죠? 이렇게 형태를 얼추 대보면서 내가 원하는 사이즈인지 확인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정리가 완전히 되면 그때 붙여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윗부분을 올려주고요. 이렇게 눌러주세요. 밑에 부분은 확실히 각을 잡아서 부리 위에 부분이 확실히 보이게 각을 살려주고 이런 식으로 눌러서 네. 윗부리가 됐으니까 아래 부리 동그랗고 물방울 얘도 납작하게. 그리고 여기 입 시작 부분은 평평해야 되니까 이거 가위를 한번 살짝 이렇게 물방울처럼 되겠죠. 얘도 아래 턱이 이렇게 볼록하고 윗부분은 평평해지게. 그러니까 윗부리에 거꾸로 뒤집어서 조그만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밑에 부분은 각을 좀 살려서 이렇게 거꾸로 윗부리하고 밑에 조그맣게 조그만 버전 밑에를 이렇게 거꾸로 붙여주는 거죠. 자, 있다는 것처럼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눈을 붙여줄 거예요. 붙일 수 있는 공간을 눌러서 여기하고 여기하고 딱 눈 위치를 잡아주고, 지사동의 특징인 눈 테두리 까만색을 동그랗고 살짝 눌러서 눈 테두리에 붙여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눈 여기에 흰색을 붙일 수 있게 공간을 좀 만들어서 이렇게 붙여주고, 동그랗고 살짝 눌러서 평평해질 때까지 꽉꽉 눌러서 이렇게 눈을, 네. 이제 눈동자 동그랗게 올려놓고 평평해질 때까지 누르고, 눈동자를 쓰면 또 초롱초롱이를 해줘야겠죠? 눈 옆으로 초롱초롱이 하나씩 이렇게 하면은 이제 오, 얼굴이 다 나왔어요. 여기 보면은 약간 깃털들이 있잖아요. 이런 거는 나중에 위에다가 그냥 갖다 붙이면서 끝내면 되니까 우선 여기 바위 같은 데 하나 만들어서 바위에 앉혀놓고 그 다음에 다리를 만들게요. 다리는 미리 만들어 놓으면은 다 이렇게 눌릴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바위를 만드는 방법. 바위는 약간 회색으로 만드시면 되고요. 이렇게 흰색에다가 검은색을 양을 흰색이 더 많게, 검은색은 조금, 이런 식으로 바위 형태가 약간 이렇게 동그랗게, 물론 자갈돌은 동그랗게 하겠지만 보통 약간 이렇게 형태가 좀 자유롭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주고요. 이렇게 밖으로 까만색이 더 조금이었죠. 그러니까 까만색을 위로 올려놓고 밖으로 늘리듯이 이렇게 하다 보면은 중간에 약간 흰색이 올라오면서 약간 중간 톤이 생기거든요. 이런 식으로 계속 중간 톤이 올라올 수 있게 올려주는 거예요. 늘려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요때 요 색깔을 보면서 너무 다 늘리면은 흰색이 또 너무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검은색하고 흰색하고 섞여 있는 모습으로 늘렸죠. 이렇게 바위가 있으면 약간 자유롭게 손을 눌러서 형태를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앉혀주세요. 가장 이쁜 부분을 찾아서 딱 앉으면 안전하게 볼 수 있겠죠? 발 보면은 약간 닭 발처럼 <laughs> 밑에 발가락 3개 딱 이렇게 있는 것처럼 형태로 잡을 거예요. 동그랗고 살짝 길게 만들고, 발 앞에 보면은 발 앞에가 있고 이제 발목은 되게 얇잖아요. 그래서 앞에 남겨놓고 뒤쪽으로 살짝 더 꽉 누르면서 밀어주면은 앞에는 좀 크고 뒤에는 좀 얇아지게 한 다음에 요거를 살짝 눌러서 약간 파리채 느낌처럼 앞에 부분이 좀 크고 뒤는 좀 얇게 이런 형태로 만들어주세요.
요 뒤에를 이렇게 네모 느낌 나게 살짝 정리해주면은 더 이렇게 형태 잡기가 쉬워요. 이렇게 잡은 다음에 발가락 3개를 가위로 원하는 발가락 이렇게 잘라주면은 형태가 나죠. 근데 이렇게 자르다 보면은 바로 이렇게 가위 자국이 이렇게 네모나게 나죠. 요거를 살짝 굴려서 좀 동그랗게 만들어주고, 요거를 다리 부분으로 세워야 되니까 뒤쪽으로 올려서 이렇게 올려주면은 뒷부분 여기를 눌러주면은 얘가 발이 딱 서요. 그 상태에서 이 뒷부분 필요한 만큼 자르고, 요걸 하나 더 만들어서 양쪽 발을 이렇게 살짝 누르고, 요거는 미리 꺾었어요. 발목을. 그 상태에서 다리 두 개. 이게 발목 먼저 꺾고 뭐하고 하는 거는 상관은 별로 없어요. 원하는 형태가 나오면 이런 식으로 잡고, 여기 발 앞에다가 만약에 이렇게 클레이가 바닥에 붙었다. 그때 이렇게 잡아 당기면 캐릭터가 다 망가지겠죠. 이때는 밑에를 치면서 최대한 빠르게 탁, 팍. 천천히 뛰면 뛸수록 더 늘어나요. 클레이는 천천히 뛰면 뛸수록 힘이 들어가서 캐릭터를 누르면서 잘 안 떼지거든요. 그래서 밑에 부분을 최대한 빨리 빠르게 딱 치면서 빼면 잘 떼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발 밑에를 붙여서 발 앞으로 내린 것처럼 붙여주고요. 다리 보면은 살짝 주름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붙여놓고선 이렇게 이런 평평한 거 이런 걸로 찍어서 다리 부분을 만들어주세요. 도도새가 날지 못해서 멸종된 아주 귀엽지만 안타까운 새라고, 그죠? 날개를 되게 조그맣게 만들 거예요. 물방울인데 이렇게 날개 보면은 이렇게 천사 날개 뭐 이런 거 보면 위쪽으로 살짝 끝부분이 뾰족한 데가 위로 올라가게 이런 느낌? 물방울인데 약간 끝에를 올려서 약간 끝쪽으로 올라간 느낌으로 해서 옆에 날개를 이런 식으로 짧게, 날개 붙일 때 몸에 다 붙이지 말고요. 여기만 붙이면은 끝부분이 살짝 떼어져서 더 입체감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쪽도 끝에 부분을 살짝 올려서 반대편 날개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날개를 다 했으면은 여기 보면은 이제 남은 깃털들을 만들 거예요. 여기 보면 우선 꼬리가 있어요. 꼬리는 물방울 한 3개 정도로 합쳐서 꼬리를 우선, 꼬리는 다른 깃털보다 조금 더 크게 동그랗게 물방울처럼 된 거를 세 개를 동그란 걸 붙여서 이런 식으로 엉덩이 부분을 이렇게 살짝 쓰게 만들어주고요. 나머지는 조그만 물방울처럼 만들어서 원하는 데다가 이렇게 털을 붙여주세요. 깃털. 날개에도 조금 붙이고 배에도 좀 붙이고 붙이고 싶은 데다가 깃털을 조금 만들어주세요. 밑에 부분이 뾰족하게 해서 등 쪽이나 날개 쪽에도 좀 허전하다 싶은 부분 있으면은 붙이고, 요렇게 마무리 붙이는 그런 정리할 때는 다 전체적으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붙이면서 바로 끝내버리는 게 좋아요. 요걸 미리 붙였다면은 나중에 또 다른 거 붙이다가 이 전체적으로 다 누르게 되니까 이렇게 계획을 짜는 거죠. 붙일 때 이렇게 마무리 털 같은 거 붙일 때는 맨 마지막에 해야겠구나. 요거는 나중에 우선 지금은 붙이지 말고 나중에 해야지. 이렇게 순서를 정해서 만들면은 훨씬 더 깨끗하고 이쁜 아이를 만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털을 원하는 데다가 붙여주면은 이제 마무리가 된 겁니다. 요렇게 다리 같은 거 얇고 너무 이렇게 서 있기 힘든 캐릭터들은 요렇게 바위나 잔디 같은 데 위에다가 이렇게 앉히면서 만들면은 나중에 이렇게 말릴 때도 넘어지지 않고 편하게 만들고 튼튼하게 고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도도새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 안녕.